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을바람입니다. 오늘은 양자 시대는 머지 않았다 라는 주제로 얘기를 나눠볼 텐데요. 오늘의 뉴스는 Q-CTRL이라는 회사의 엄청난 혁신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Interesting Engineering이라는 가장 최근의 과학적, 기술적 진보에 대해 전하는 뉴스 언론사에서 새로운 양자 컴퓨팅 방법이 이천오백 퍼센트나 더 효율적이다 라는 기사를 최근 십일월 오일에 냈습니다. 그래서 보도된 자료에 의하면 한 회사는, 이게 이제 Q-CTRL이라는 회사인데, 고급 오류 억제 방법을 통해 실제 하드웨어에서 양자 컴퓨팅 알고리즘 성공 확률을 높이는 방법을 보여주는 실험 결과를 공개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제 알고리즘 성공 가능성을 전례 없는 이천오백 퍼센트나 개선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양자 컴퓨팅 혁신으로 애플리케이션, 이제 양자를, 양자 기술을 애플리케이션, 실제 응용 분야에 쓸 수 있는 게 수년 가까이 다가왔다는 소제목을 가지고 있는데요. 현재 대부분 양자 컴퓨터들은 오류율이 높기 때문에 가장 단순하고 짧은 알고리즘만 실행 가능한 상태입니다. 근데 이제 Q-CTRL이라는 기업이 이제 여기 보시면 이천십칠 년에 설립된 양자 알고리즘 소프트웨어 솔루션 개발업체입니다. 그래서 제가 투자하고 있는 ionq 같은 경우는 이제 하드웨어를 중점으로 이제 소프트웨어로 몸집을 불려나간 업체인데, 여기는 애초에 설립부터 소, 어, 소프트웨어 솔루션 쪽으로 시작을 한 기업이에요. 그래서 이 기업이 당사의 알고리즘, 양자 알고리즘 구성 요소를 변경하는 양자 로직 게이트라고 불리우는 특수 소프트웨어를 사용을 해서 전례 없는 수준으로 계산 오류를 줄일 수 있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새로운 결과는 몇몇 ibm의 양자 컴퓨팅 하드웨어에서 실험이 되어졌는데, 이렇게 새롭게, 어, 업그레이드된 양자 로직 게이트들은 이전, 어, 증명된 그 어떤 방법보다도 연산 에러를 사백 배 이상 효율적으로 줄이고 알고리즘을 실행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Q, Q-CTRL의 설립자이자 씨이오이자 교수인 마이클 비어쿡이라는 사람이 이것은 지금까지 시연된 것 중 가장 강력한 오류 억제 기술이며 사용자들에게 엄청난 경쟁 우위를 제공한다 라고 대답을 했고요. 이러한 사용이 간편한 기술을 통해, 어, 현재 예상보다 훨씬 빠르게 우리는 유용한 양자 컴퓨팅을 달성할 수 있다. 그래서 이 뛰어난 어떠한 솔루션을 통해서 이제 하드웨어 단점만 극복이 되면은 음, 이제 오류율이 상당히 떨어져서 더 복잡한 알고리즘에도 양자 컴퓨팅을 사용할 수 있다는 아주 이 양자 산업에는 전반적으로 큰 호재입니다. 그래서 이 Q-CTRL이라는 회사 이름조차도 양자를 제어한다. 그래서 이 회사가 밀고 있는 기술이에요. 그래서 양자를 잘 제어해서 이러한, 어, 안정성을 높이고 오류율을 줄이겠다라는 뜻이 담겨 있는 양자 소프트웨어 솔루션 개발 업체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전에 오류 복원력이 있는 양자 논리 게이트의 성능을 시연을 했었는데 그것도 좋았지만 이번에 모든 부분을 합쳐서 알고리즘을 이 점 오 퍼센트, 아, 이 점 오 배, 이, 이천오백 이 점 오 배가 아니죠. 스물다섯 배네요. 이천오백 퍼센트 더 낮게 실행하는 것은 완전히 놀라운 일이었다. 그래서 비얼쿡이라는 이 씨이오가 금요일 뉴욕에서 열린 양자기술 컨퍼런스에서 이 새로운 발견에 대해서 얘기를 해줬는데, 이거는 이제 금융, 기업의 물류, 신약 개발, 국방 등 현대 컴퓨팅의 응용 분야를 이제 양자로 변화시킬 것으로 기대되는 양자 컴퓨팅 기술 자체의 엄청난 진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솔루션이나 소프트웨어가 나와도 양자 하드웨어 자체가 매우 취약하고 불안정하고 아직 차세대 목표를 달성하는데 방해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제 뭐 ibm, 구글, 허니웰, 뭐 ionq 등등이 더 뛰어난, 더 안정성 있고 더 빠른 연산을 할 수 있는 양자 하드웨어를 개발하고 있죠. 근데 소프트웨어 솔루션은 이제 이 업체가 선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월에 중국 물리학자들이 구글의 오십오 큐비트, 어, 양자 프로세서인 시카모어보다 천만 배 이상 뛰어난 양자 컴퓨터를 제조했다고 주장을 했는데, 최소한, 어, 이 컴퓨터는 매우 깨끗한 환경에서 극히 제한된 task들만 실행 가능했고 중국 양자 컴퓨터의 에러율은 아직도 높은 것으로 생각된다고 합니다. 그러나 Q-CTRL의 방법이 가장 빠른 양자 컴퓨터에 적용이 된다면, 가장 뛰어난 양자 컴퓨터에 적용이 된다면 차세대 양자 컴퓨팅 기술이 이제 상용화되는 건 시간 문제, 그것도 시간이 단축될 것이다 라는 좋은 소식입니다. 그래서 이제 Q-CTRL은 벤치마킹 실험, 이제 똑같은 조건에 놓고 여러 가지를 변수를 바꿔서 테스팅을 하는 건데 스물다섯 배 이상으로 양자 알고리즘을 향상시켰다라는 소제목으로 보시면 Q-CTRL은 이제 새로운 알고리즘 벤치마킹 실험을 통해서 양자 제어를 사용해서 구축된 대체 양자 논리 연산이 사용자의 추가, 이런 뭐 추가 리소스 투입 없이 실제 하드웨어에서 이제 성공률을 이십오 배 이상 개선했다. 그래서 이 솔루션은 현재 입증된 가장 효과적인 오류 억제 기술이다. 그래서 기존 컴퓨터에서 정보 처리에 사용할 수 있는 스위칭 소자, 즉 트랜지스터는 초당 십억 번씩 십억 년 동안도 쓸 수 있지만, 이제 기존 컴퓨터, 지금 비트를 사용하는 기존 전통 컴퓨터는 이렇게 되는데요. 여기에 비해서 양자 컴퓨터는 큐비트라고 하는 아주 취약한, 어, 구성 요소를 쓰죠. 그래서 기본 논리 장치는 영 점 영영일 초 만에 이제 상태가 붕괴될 수도 있고 이 상태를 유지하는 시간이 짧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어, Q-CTRL은 양자 컴퓨팅 하드웨어를 오류에 대해 안정화하는 인프라 솔루, 소, 소프트웨어를 구축하고 있다. 그래서, 어, 여기서 보면은 이제 Q-CTRL이 이런 일을 하는데 이제, 이제 실제로 사용자가 추가적인 이런 비용, 리소스 사용 없이도 알고리즘 성공률이 스물다섯 배 이상 늘어났다는 겁니다.
그래서 게이트에서 알고리즘까지 보시면 양자 컴퓨터에 결함 있는 양자 논리 게이트는 실행할 수 있는 알고리즘을 제한한다. 그래서 논리 게이트가 중요하다라는 의미인데 대부분의 경우 비교적 단순한 양자 알고리즘도 실패율 구십 퍼센트는 흔한 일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error correction이나 이런 error suppression 등을 하지 않으면 말이죠. 그래서 더 복잡한 알고리즘을 생성하기 위해서 어, 큐비트와 게이트를 더하게 됩니다. 그러, 그러다 보면 오류가 발생할 확률이 높아진다는 거죠. 그래서 Q-CTRL은 양자 제어, 이 회사명 그 자체죠. 퀀텀 컨트롤이니까 양자 제어라는 기술을 사용을 해서 양자 논리 게이트에 새로운 정의를 주는데 여기서는 이제 에이아이 에이전트를 사용을 한대요. 그래서 이런 에이아이가 특성, 특정 기술을 써서 각 작업에서 오류가 발생할 가능성을 줄이게 합니다. 그래서 자동으로 최적화시키는 솔루션이 있대요. 그래서 결과론적으로 전체적으로 알고리즘 성공 확률이 증가한다. 그래서 논리 게이트를 업데이트를 하는데 이때 에이아이를 쓰고 그래서 오류를 줄여주면서 자동으로 최적화한다. 엄청나게 <laughs> 네, 진보된 기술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 당사의 실제 양자 컴퓨팅 하드웨어에서의 중요한 현업 알고리즘인 뭐 Bernstein Vazirani 알고리즘, Quantum Fourier Transform 이라는 이런 두 가지 알고리즘이 있나 봐요. 근데 여기서 실험을 했는데 개선율이 뛰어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테스트를 어디서 했냐면 칠 비트 알고리즘에서, 아, 칠 큐비트겠죠? 칠 큐비트 알고리즘에서 알고리즘 성공률이 이십오 배 이상이었는데 새로운 방식을 ibm의 자카르타, 라고스 양자 프로세서와 여러 알고리즘에서 어, 테스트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장 큰 사이즈 시스템에서는 이 성공률이 더욱더 좋아지는 모습을 반복적으로 목격을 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큐비트 숫자가 많을수록 개선율이 더 좋았다. 근데 이제 이 달성 가능한 이점은 결국엔 큐비트의 수명 때문에 제한이 됐다. 근데 이거는 이제 하드웨어 문제이기 때문에 이제 하드웨어가, 양자 하드웨어가 개선이 되면은 이제 Q-CTRL에 이 기술을 접목시키면 더 큰 이점을 가져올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더 중요하게도 성능 개선만 있었던 게 아니라 하드웨어에서 작동하는 방식 자체가 완전히 변형돼서 도달 범위, 즉 사용할 수 있는 범위가 더 확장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기술을 통해서 알고리즘 성공률이 이제 랜덤했는데 우리가 실제로 쓸만한 출력, 결과물을 줄 수 있는 영역으로 옮겨올 수 있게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Q-CTRL 솔루션을 사용하면은 오늘날 양자 하드웨어의 범위를 확장함과 동시에 접근할 수 없었던 문제에 이제 양자 컴퓨터를 통해서 가치 있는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는 단계까지 갈 수 있음을 명확하게 제시해 줬습니다. 그래서 이 도표를 보시면 이제 회로가 더 어려워질수록 그리고 큐비트가 많아질수록 이 개선율이 좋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Bernstein Vazirani 알고리즘에선 스물일곱 배까지, Quantum Fourier Transform 알고리즘에선 십이 배, Grover Search에선 일 점 육 배. 근데 이제 이, 이 큐비트 수명이 많아짐에 따라 아, 큐비트 수명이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이점을 얻는 건 제한이 됐다. 뭐 이거를 도표로 나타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당사에서 개발한 게 세계에서 가장 진보된 오류 억제 기술이다. 그래서 수백 배의 효능을 가져왔는데 다양한 기술들이 회로 또는 알고리즘 레벨에서 오류를 줄이기 위해 개발되고 있는데 이러한 기술들은 사용자에게 추가 overhead를 요구했다. 그래서 추가 resource가 있어야만 성능을 개선할 수 있었다는 거죠. 즉 오류로 인해 발생하는 이 randomness, 무작위성을 완화하려면 더 많은 회로를 실행하거나 더 많은 측정 또는 더 많은 계산 시간을 소비하는 등 이러한 overhead가 발생을 했는데 Q-CTRL 방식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다르다. 그래서 이 회사는 강력한 양자 제어 이론과 고급 에이아이 에이전트를 사용을 해서 하드웨어의 오류, 오류 소스를 음, 탄력적인 이 오류 소스를 차단을 한다는 거죠. 양자 논리 게이트를 더 성능을 업그레이드해서. 그래서 Q-CTRL 방식은 이 사용하는 하드웨어 뭐 또는 사용자가 추가적인 resource를 쓰지 않더라도 더 이 성공률을 높일 수 있다는 점에서 차별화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알고리즘의 모든 게이트를 Q-CTRL 거의 정의, 이 정의가 이제 당사의 소프트웨어에서 처리하는 프로세스를 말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알고리즘의 기존에 있던 게이트를 Q-CTRL 걸로 업그레이드를 시키고 그렇게 하면은 사용자에게 추가 비용 없이 resource 없이 작업이 더 잘 수행된다는 거죠. 오류율 낮게. 그래서 큐에프티 알고리즘의 경우에는 세 배. 어, 그리고 대체 전략, 이제 기존 방식인 것 같은데 십오 퍼센트 개선이 됐지만 이십 배 많은 resource를 썼다고 해요. 그래서 두 개를 동등하게 자원을 추가하지 않았다고 얘기했을 때 Q-CTRL의 기술은 에러를 줄이는데 사백 배나 효과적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Q-CTRL의 기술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현재까지 입증된 양자 컴퓨터 성능 개선의 가장 효과적인 전략이고 중기적으로는 이제 지금까지 여기 말씀드렸던 게 오류 억제 기술입니다. Error suppression인데 더 나아가 진보된 기술이 error correction입니다. 이제 에러 자체를 수정해주는 기술이죠. 그래서 이제 중기적으로 이 error correction이 도입이 된다면 Q-CTRL이 현재 시연한 error correction, 아, error correction에 하드웨어 수준의 error suppression, 어, 오류 억제 기술이 합쳐져서 더 큰 가치 제공에 도움을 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제 그 신문 기사뿐만 아니라 Q-CTRL의 공식 홈페이지에 뜬 그 연구 결과 분석도 마무리가 됩니다. 그래서 어, 이 기사를 이제 제가 운영하는 카톡방 임원진 분들이랑도 되게 심도 깊은 토론을 해봤는데 이제 하드웨어도 급진적으로 발전을 하고 있는데 어제 영상 이제 ibm 거에서도 보셨죠? 근데 소프트웨어 솔루션까지도 하루가 다르게 발전이 엄청나게 빠르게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놀랐던 게, 아, 이게 정말 진짜 한 주마다 또는 하루마다 어, 진전상이 엄청나게 빠르다. 그래서 글로벌 흐름에서도 양자 기술을 잡는 자가 세계 패권을 쥐는 거기 때문에 미국, 중국, 유럽 등등 선진국들은 이미 엄청난 돈과 인력을 때려박으면서 투자를 하고 있고 실제로 결과도 어마어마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양자 기술이 본격적으로 상용화돼서 쓸모있는 가치를 내놓는 게 이제 뭐 제가 얼마 전까지만 해도 십 년, 이십 년 뒤로 봤는데 지금은 삼 년에서 오 년 뒤로 보더라고요. 그래서 이 정도 페이지면은 진짜 삼 년 안에도 양자 기술이 구체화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갖게 해주는 아주 양자산업 전체적으로 어, 좋은 소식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을바람이었습니다.